사실 저는 그래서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도 있어요. 한번 데려오세요. 만약에 진짜로 그런 거면은. 여기 계신 분들 다 마찬가지로, 예, 왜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까요? 대부분 안 데려오거든요. <laughs> 네, 말씀드려도. 근데 이제 말씀하신 건 제가 뭐라고 할지는 뻔하죠. 네, 제가 뭐라고 할지는 뻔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두려움에 불안의 원천이 뭐냐면은 중학교 때 어느 정도 성적이 올라와 있지 않으면 고등학교 힘들 거다라는 거거든요. 어느 정도 성적이 나와줘야 고등학교 나온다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아요. 거꾸로가 오히려 많아요. 중학교 때 잘하던 애가 고등학교 때 못하는 경우가 오히려 좀 더 많고요. 한 중3 때나 고1 때부터 두각을 나타내는 경우가 꽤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건 이제 습관이 되면 어떡하냐 이런 얘기 하시는 거잖아요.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거는 저는 거꾸로 생각하면 뭐냐면 일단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엄마는 못 고쳐준다. 두 번째는 뭐냐면 말씀하시는 그 직관으로 문제 푸는 거 있잖아요. 그게 고등학교 가면 불리할 거라 생각하시는 거잖아요. 직관을 사용하지 않은 애들은 고등학교 가서 절대 절대 고득점을 받을 수 없어요. 고칠 수 없는 게 뭐냐면 직관을 먼저 사용하는 애하고 직관이 아닌 다른 이렇게 막 이렇게 서술형으로 나가는 애들, 한 단계 밟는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의 스타일은 잘 안 바뀝니다. 어차피. 결국은 어떤 입장이냐면 질문을 받는 입장이 돼줘야 그걸 해요. 그럼 그게 결국 뭐냐면 수행평가예요, 결국. 그걸 계속 요구해요. 어떻게 풀었어, 너. 그러니까 엄마 아빠가 강요 안 해도 그 단계가 어차피 와요. 지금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 물론 걱정하셔야 되는 단계인지 아닌지 제가 이렇게 봐서는 모르는데 욕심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수행평가 했는데 지금 하던 방식으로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럼 방법을 찾을 거예요. 그 얘기 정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도 수행평가 하면 또 지금 내면 어렵지 않을까? 이 정도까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생각보다 자기가 답을 찾을 거고 학교가 그거에 대한 답을 어차피 계속 요구할 거다. 6학년이라고 하시잖아요. 곧, 곧 온다 어차피. 제가 지금 말씀하신 거를 아 이렇게 하면 해결됩니다라는 솔직히 답은 저한테 없습니다. 왜냐하면 관계적인 것도 있고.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배운 수학은 결국은 답을 구하는 수학이에요. 현재는 그렇게밖에 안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지금 생각하고 있는 따님이시죠? 따님이 생각하는 게 틀린 게 아니에요. 답 구하라고 했는데 답 구했는데 뭐가 문제야? 풀이를 써야 나중에 아 그건 그때 생각 이렇게밖에 안 돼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사교육 완전 초반대주의자 아닙니다. 저는 반대주의자 아니고 만약에 사교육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있으시다. 저학년 때 하세요. 저학년 때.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막 와서 이렇게 문제집 빼주고 진도 빼주는 거 말고 다 엄마가 하는 말을 똑같은 사람이 다른 사람이 와서 해주잖아요? 그럼 애가 믿어. 네, 아마 따님 저한테 데려오면은 싹 고쳐줄 수 있어요.
여기서 타협점은 뭐냐면 딸이 말하는 게 틀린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관계의 문제라는 게 어머니 말씀 당연히 맞죠. 그럼 어떻게 가서 딸한테 설득할까요? 저한테 한번 데려오세요. 네, 생각루트 출연 보고. 아, 진짜로. 저는 이게 취미생활이기 때문에 괜찮아. 근데 제가 엄마 아빠가 기분 나빠할 수 있어요. 뭐냐면은 엄마 아빠 그렇게 얘기했거든? 엄마 아빠 말 안 들어. 근데 제가 딱 얘기하잖아. 막 수학이 재밌었다고 엄마가 옆에서 엄마도 맨날 그래. 엄마가 얘기했잖아. 관계라는 게 되게 중요하고 엄마가 하는 말이 틀리지 않았다는 거. 너 엄마, 너 누구 친구도 있지? 그게 아니라 정말 다 요즘에 오히려 잘 됐어. 매체도 있고. 그래서 엄마와의 그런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런 고민을 해가는 게 되게 유용하다는 거예요. 사교육기관이나 학교에서 그렇게 못 해줘요. 사실 저는 그래서 이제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도 있어요. 한번 데려오세요. 만약에 진짜로 그런 거면은. 여기 계신 분들 다 마찬가지로, 예, 왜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할까요? 대부분 안 데려오거든요. <laughs> 네, 말씀드려도. 어머니 말씀 맞다. 다만 딸의 말도 일리가 있다. 그렇게 배워왔다. 그거를 인정 안 해줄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마다 다르다는 얘기 하셨잖아요. 그게 정답이에요. 아이 성향이 어떤지를 정말 파악하셔가지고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답을 드릴게요. 근데 그게 오히려 중요합니다. 뭐냐면 심화학습을 하잖아요. 어떤 애들은 되게 수학 문제 좋아하다가 어려운 거 갑자기 딱 재미없어지는 일이 있어요. 어떤 애들은 쉬운 거는 정말 지겨워서 못하겠어. 근데 차라리 30분짜리 어려운 거 주면 그거는 계속 하고 다니는 일이 있어요. 지금 말씀하신 건 또 결국 불안감인데 심화학습을 안 해놓으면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어려운 거 못하는 거 아니냐. 결국 이 고민이거든요. 근데 다행인 게 이제 킬러 문제 안 낸다면서요. 아, 진짜로. 솔직히 킬러 문제 없어진 거 있잖아요. 별로 나쁜 거 아니에요. 왜냐면 킬러 문제 없어진다는 거는 조금 어려운 문제들이 되게 많아진다는 뜻이에요. 그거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수능에 킬러 문제 몇 문제 빼고는 심화 없이 다 풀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심화가 꼭 필요합니까? 심화가 없어도 분명히 수능을 다 맞는데 문제가 없다. 근데 제가 사교육계에 몸담고 있지 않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건데 심화학습은요, 사교육계에는 필수예요. 킬러 문제나 그 심화학습이라는 개념이 없으면 사교육계는 힘들어요. 그렇다고 뭐 거기 필요 없는 걸 막 억지로 가르치는 건 아니겠지만 그분들은 어차피 그걸 강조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는 거예요. 그럼 결국은 심화학습을 강조하는 분들이 있고 그분들의 목소리에 불안감을 느끼는 거지만 심지어 그분들도 얘기하는 게 심화학습이 없어도 수능을 다 맞는 거는 문제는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근데 아이가 어떤 성향이냐? 저한테 데려오시면 되죠. 단 얘는 영재고 진짜 한번 도전해봐야겠다? 당연히 시켜야죠. 그런 애들은 선행해야 돼요. 얘는 보내는 게 좋을까? 안 보내는 게 좋을까? 저한테 엄청 많이 데려와요. 제가 애한테 물어봐. 엄마들도 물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너는 네 친구들이 다 공부 잘해가지고 친구들이랑 막 과학 얘기하고 그런 게 좋아? 아니면은 애들 다 못한다 그거 짱 먹는 게 좋아? 네. 그거를 물어봐야죠. 그거를. 우리 너무 그 단계 건너뛰는 거 아닌가 싶어 저는. 그걸 먼저 파악하셔야 돼요. 우리 애의 성향 어떤 성향이냐. 좀 동문서답?
아, 재밌는 수학책이요? 있죠, 있죠. 다 아실 텐데. 그 있잖아요. 지금 몇 권까지 나왔지? 76권까지 나왔나? 수학도둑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애들 되게 좋아해요. 저도 봐. 저 지금 집에서 보고 있는데 어제도 막 아들이랑 싸워서 아빠가 48권 보고 있는데 왜 네가 가져가냐. 되게 재밌어요. 그러니까 엄마 아빠들이 교육적인 막 엄마 아빠가 모드가 있잖아. 나 지금부터 교육 모드다 하면 이제 엄마 애들이 느껴요. 그 모드 없이 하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수학도둑 이런 거 되게 재밌어요. 그 요즘에는요, 막 퀴즈 이런 거 되게 잘 나온 거 되게 많아요. 근데 우리가 그거를 뭔가 이걸로 접근하려고 하는 거죠. 이 뭔가 교육으로 접근하려고 하니까 굉장히 힘든데 사실 생각보다 수학이 재미없지 않잖아요. 재밌단 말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 애가 이 책 갖다가 막 본다니까요. 이거 아이가 원래 안 좋아하니까 연산을 좋아한다고 쓰는 거예요. 근데 우리 애가 냅두니까 이 책을 본다니까요. 자, 3페이지부터 5페이지까지 풀어놓자. 그러면 진짜 안 돼. 안 돼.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저는 수학을 재밌게 말할 수 있는 방법은 솔직히 잘 몰라요. 근데 확실한 건 뭐냐면 재미없게 만드는 방법은 알아. 우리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걸 안 하기만 해도 돼요. 그리고 만약에 수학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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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없어가지고 죽으려고 그런다. 데려오시라니까요. 자녀가 우와, 오씨, 재밌는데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짜로. 그거가 생각보다 어렵지 않다. 단, 엄마 아빠가 해주기가 어렵다. 나이가 들수록. 요거는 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 질문에 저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한마디로 딱 잘라서 이게 정답 이렇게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그거는 이제 돈벌이에요. 거기 들어가면. 대신에 여러분들 만약에 정말로 고민 있으시면 여기 가면은 인스타 있어요. 인스타. 그 DM 보내시면 다 대답해드립니다. 다. 생각루트 출연? 아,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출연은 없습니다. 저는 이게 취미예요. 이게 취미이기 때문에 많이 도움 드리고 싶고요. 많이 얘기 걸어주시고 또 제가 부족한 부분 있으면 알려주시면 저도 이제 많이 반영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예.